포스터요?
여기에 있는 친구들 외우셔야 돼요.
아, 예, 알겠습니다.
자, 저기 가운데 토끼. 가운데 토끼 제로베이스원이에요.
토끼. 아, 얘네가 다 섞여 있군요.
한유진 07년생. <laughs> 한 그룹이 아니야. 실수하면 안 돼. 그래서 다 섞여 있어.
오케이.
제베원이 가운데 토끼. 토끼 오른쪽에 있는 애 투어스 알죠? 첫 만남은 너무 어려워. 걔가 안경 걸치고 있는 친구가 신유.
아, 이 안경 끼고, 안경. 신유.
투어스 신유. 자, 그러면 재현이는 여기 없어.
재현이, 신유,
근데 재현이 보넥도인데, 그 다음에 토끼 왼쪽으로가 보넥도 태산이.
옆, 아, 아.
<laughs> 너 코르티스 알아? 아, 알아?
몰라요. 몰라요.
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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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
아, 아, 어.
알지, 알지? 거기 09년생 있어. 그 세월이 그렇게 흘렀단다.
09년생이면 내가 초등학교 2학년 때.
너 초등학교 2학년 때 09년도에?
네. 진짜 얘는 군대나 갔다 와라 그냥. 그런 얘기 하면 안 되겠죠?
뒤질래? <laughs>
그런 얘기 하면 안 되겠죠?
근데 그 뜻의 의미가 뭐였어요? 군대 나갔다 와라의 의미가?
나만 갈 수 없다.
아, 갈 거예요. 근데 자, 복숭아 대각선 왼쪽 위에 있는 친구는 군대를 안 가요.
복숭아 대각선?
복숭아 대각선 왼쪽 맨 위에.
아, 이 노란 머리.
그 친구는 군대를 안 가요. 왜일까요?
외국인인가요?
정답!
대만.
일본!
아하.
도쿄 도련님이세요. 도쿄 도련님.
이름이 뭐죠?
유시! 토쿠노 유시.
토코노 유시.
토쿠노 유시. 자, 그 다음 복숭아 기준 오른쪽 빨간 머리 원빈입니다.
오른쪽 빨간 머리.
원빈. 원빈 어느 그룹?
아, 얘가 라이즈군요.
그쵸, 원빈.
야, 원빈. 원빈 잘생겼다고 소문이 자자해요.
<laughs> 이름부터 잘생겼다. 자, 일단은 50장을 다 하면 얘기해. 알았지?
몰라요, 그냥 할게요.
자, 내가 제일 좋아하는 애 여기서 맞춰봐.
누나 가운데 토끼.
땡!
에서 오른쪽.
땡!
에서 아, 원빈.
나의 최애를 맞춰봐. 원빈 땡. 아, 글렀다 너는 진짜.
그, 예, 왼쪽에 있는.
내 유튜브를 하나도 안 보니까. 정답, 정답. 태산이.
아, 태산이.
유시 말고 태산이. 근데 다 좋아해.
저기.
제일 좋아하는 걸 뽑으면은 태산이. 태산이 어느 그룹?
진짜 미치겠다.
자, NCT WISH TT 갈게요. 저 너무 귀엽지? 너무 귀엽지?
누구?
NCT WISH WISH 써있잖아. 너무 귀엽지? 들어갔어. 우후! Let's get. 내가 제일 좋아하는 애야. 알았지? 외워 태산이?
태산이.
어, 태산이. 이야, 권력 미쳤는데. 자, 저는 지금 덕스티벌 인원을 뽑으려고 왔고요. 공평하게 한쪽으로 다 쏠리면 안 되니까 아이돌이 보넥도 몇 명, 라이즈 몇 명 이렇게 공평하게 뽑으려고요. 그래서 지금 정리를 했고 그 하고 싶은 이야기 써주신 거 너무 잘 봤어요. <laughs> 감사합니다. 당첨자를 다 뽑았습니다. 당첨되신 분들 축하드립니다. 짜잔! 오늘은 하루 전날. <laughs> 자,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지금 아직 준비 중이고요. 현재 시간 9시. 됐다. 언니 벌써 기빨리지?
투어스 제일 유명해. 제일 투어스 하면 무슨 노래? 투어스 하면? 아직 시작도 안 했는데 조금 정신이 혼미하고요. <laughs> 1분 남았어요. 이제 진짜 해야겠다. 1분 남았어. 틀린 멤버를 고르세요.
소감 한마디 해주시죠.
<laughs> 지금 덕스티벌이 끝나고 친구랑 밥을 먹으러 왔고요. 인천 저희 근처에서 먹고요. 지금 몇 시입니까? 10시가 넘었어. 10시 15분 떡볶이를 먹으려고 왔습니다. 말을 너무 많이 해서 목에서 피만 나요. 진지한 감자전이랑 떡볶이를 시켰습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가진 줄 알아. 아, 진짜? 단호박에 떡을.
이렇게 해서 아, 뜨겁겠다. 뜨겁지? 힘 뜨거워.